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카메라를 켜게 됐는데 어, 이번 현장은 단열공사입니다. 단열공사인데 이제 기본적인 철거를 위해서 먼저 카메라를 켰는데 지금 보시면 석고보드, 이제 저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안에가 사실 비어있는 게 너무나도 정확하게 소리가 들리죠? 한번 뜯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철거 한번 가볼게요. 네, 이제 부분적으로 뜯어봤는데 에, 저희 영상을 보시면 아시다시피 잘 아시겠지만 뒤에는 다 젖어 있습니다. 단열이 잘, 근데 중요한 건 스티로폼이 다 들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뒤에 기밀이 하나도 들어가 있지가 않아요. 뒤에가 텅하니 뚫려 있죠. 그리고 하단 부분도 다 젖어 있습니다. 결로 현상이 심해서 그런 건데 지금 보시면 장갑이 깨끗하죠? 근데 한번 벽을 만지고 나면 젖어 있습니다. 아주 깨끗하게 한번 다 뜯고 나서 다시 한번 영상 켜도록 할게요. 마지막 단열재까지 뜯고 있습니다. 이 하얀색 단열재는 흔히들 아시는 스티로폼입니다. 정확한 명칭을 설명드리면 비드법 단열재라고 불리는데 뒤편을 보시면 떡갑의 형태로 부착한 것을 보실 수 있고 거뭇거뭇하게 곰팡이가 퍼져 있습니다.
곰팡이 다 벗은 다음에 할 건데 없나 이거? 그건 똑같은 건데.
벽 상단은 결로로 인해 곰팡이가 아주 진하게 퍼져 있습니다. 동그랗게 떡가베가 붙은 곳만 곰팡이가 없는 게 확실히 보이실 겁니다. 단열은 기밀하게 진행해야만 벽 사이로 냉기가 들어오지 못하고 결로와 곰팡이를 방지할 수 있다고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결로수는 밖에서 새어 들어오는 물이 아닙니다. 실내 공기 중에 있는 수분이 차가운 벽으로 모여서 생기는 것인데 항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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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조드리는 냉기를 차단하는 기밀, 그러니 아주 중요합니다. 이제 오염된 벽지도 뜯고 일 차적으로 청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철거 다 마쳤습니다. 어, 깨끗하게 다 마쳤고, 어, 뭐 영상에서 다 보셨다시피 사실 결로 현상이 너무 심해서 삼중 단열 들어갈 겁니다. 골드폼 오십 밀리미터, 그 다음에 골드폼 삼십 밀리미터, 삼십 밀리미터에서 총 백십 밀리미터 단열이 들어갈 예정입니다. 사실 처음에는 팔십 밀리미터 정도 들어가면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안을 뜯어보니까 어, 결로 현상도 심해서 백십 티로 십일 센티미터 단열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곰팡이 제거 영상에서 다시 카메라 켜보도록 할게요.
아, 아, 그래.
곰팡이 제거 영상입니다.
네, 곰팡이 제거 차례입니다. 붓으로 설거지를 하듯이 곰팡이를 제거하는데 마찰을 주며 벽속까지 뿌리내린 곰팡이를 박멸합니다. 앞전 베란다 곰팡이 제거 영상을 보시면 저희가 사용하는 약품이 어떤 것인지 설명을 드렸는데 염소계 물질로 농도가 아주 높은 곰팡이 제거제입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상단에 뜨는 영상을 확인해 주세요. 농도가 심합니다. 일 차로 곰팡이를 제거했으나 아직도 거뭇하게 얼룩이 배어 있는데 이럴 때는 반응 시간을 주며 반복적으로 약품을 도포해 줍니다. 점점 연하게 탈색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곰팡이 제거까지 다 마쳤습니다. 어, 사실 저렇게 곰팡이가 좀 덜 지워진 것처럼 보이는데 이미 색이 배버려서 깨끗하게 지워지진 않는 것 같아요. 염소제를 한 다섯 번 정도 발랐는데도 불구하고 그래도 처음보다는 곰팡이는 많이 제거된 것 같습니다. 이제 곰팡이 제거 다 마쳤으니까 단열 공사까지 한번 깔끔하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차 단열 시작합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오늘은 삼 중 단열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앞에 보이는 노란 단열재는 골드폼 단열재인데요. 저희 곰팡이 메디칼이 애용하는 제품이죠. 우레탄 폼과 물만으로 기밀하게 부착해 보겠습니다. 반대쪽 벽은 단열재가 있는 상태입니다. 결로가 심한 쪽만 모두 철거했기에 그 틈 사이로 밀어넣듯이 단열재를 부착해야 합니다. 특히 T존은 냉기가 제일 많이 도는 곳으로 손꼽기 때문에 제대로 된 기밀을 위해 육안으로 확인하며 폼을 가득 채워줍니다. 대한민국 전체 가구 사십 퍼센트가 임차 가구인 거 아시나요? 단열공사를 직업으로 삼고 많은 현장을 다니면서 다양한 사연을 보고 느끼는데 임차인과 임대인 모두 정기적으로 집을 유지보수해야 한다는 의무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여 임차인 분들께서 갑자기 생긴 곰팡이를 보고 덜컥 겁을 먹고 연락 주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래도 간혹 좋은 집 주인분을 만나 깨끗하게 집을 고쳐주시는 분들이 있는가 하면 작은 마찰로 인하여 소송까지 이어지는 경우도 많이 봤습니다. 그러니 이러한 곰팡이가 문제가 있다면 오염 범위가 더 커지기 전에 즉각적으로 미리미리 알리는 것이 좋습니다. 어느 쪽이든 원만한 대화와 협의로 이어지기를 바라봅니다.
실제 통계에 따르면 세입자와 소통의 부족으로 인해 발생하는 유지 보수 문제는 평균적으로 이십 퍼센트 이상의 추가 비용이 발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즉, 미리 조치를 취하고 정기적인 점검을 하면 장기적으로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단열 시공은 해마다 결로 때문에 젖고 마름을 반복하는 벽지를 새롭게 도배해야 하는 임대인의 고민거리와 곰팡이로 인하여 생활에 있어 불편함을 겪는 임차인 모두에게 필요한 시공이라고 생각합니다. 드디어 이 차 단열재 부착입니다. 단열재 양이 상당하죠. 삼 차까지 시공해야 하기 때문에 뒤편에 줄지어 있는 단열재가 방을 가득 메웁니다. 부착 방식은 일 차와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다만 교차 시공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이음새를 덮기 위해 첫 장으로는 작게 재단한 단열재를 붙인 후 이어서 쭉 온 장을 덮어줍니다. 그럼 모든 이음새가 덮이게 됩니다. 단열재 이음새 사춤은 물론 천장 테두리 폼 도포도 놓쳐서는 안 되겠죠. 교차 시공은 앞전 영상에서 상세히 설명드렸습니다. 이음새를 덮어 냉기를 완전히 차단하여 제대로 된 단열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삼 차까지 덮어준다면 완벽한 단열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죠. 이 영상을 보신다면 구독자분들은 백 티 한 장을 단열하는 게 더 좋은 방법인지, 삼십 티 단열재를 세 개를 교차 단열을 시공을 하는 게 더 좋은 것인지 이 영상 하나로 모두 설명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 공간은 옷장이 다시 들어갈 예정이기에 시공이 빠른 단열벽지로 부착해주고 각대와 실리콘 마무리 후 의뢰인분과 함께 가구 이동 설치까지 마쳤습니다. 이렇게 곰팡이 피해로 단열을 염두에 두고 계신 분들이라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끝까지 책임지고 깔끔한 공사 약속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며 이만 인사드립니다. 이수빈 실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